On we'll go. Finding life along the way, melodies we haven't played. No, I don't want no rest. Echoing around these walls, fighting to create a song. I don't wanna miss a beat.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어서오십시오 형님들. 어서오십시오 형님들. 아이고, 남바 형님 오셨습니까? 뽀아 글씨가 조금 커졌는데 되게 작네요 아직도. 더 키워야 되나? 아, 예, 글씨 크기 형님 혹시 딴 것도 써줄 수 있나요? 왜 이렇게 작지? 아, 진짜 작다. 죄송합니다 형님. 더 키워야 되네요. 어떻게 감이 안 오네. 한번 깔아봤습니다. RF온라인 재밌나? <laughs> 일단 직업이 근거리도 있고 서포터도 있고 총 쏘는 애도 있더라고요. 일단 총 쏘는 했어요. 그래서 로보트 게임이니까 일단은 뭐 따라 해볼게요. 그냥 캐스트 해보면서. 또 과금까지는 봐야죠. 과금이 어느 정도인지는 또 봐야 될 거 아닙니까? 약간 그 다크에덴? 약간 그런 느낌도 난다. 나는 개인 약간 왠지.
스페이스가 점프고 R이 뭐지? 오, 이런 스캔 auto 있고. 총 쏘는 게 좀 느리네. 네. 똑같이 공속 빨라지면 좋아지겠지? 오, 이건 뭐야. 형님들 넥슨 기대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퀘스트만 좀 해보면서. 스킵은 편하네요. 아, 저도 그냥 찍먹 해보는 거예요, 남발 형님. 네. 한번 찍먹 해보려고요, 그냥. 또 구경은 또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지금 이 시간에 제일 핫하던데. 어차피 구경해보는 거 그냥 잠깐 방송 키면서 수다 떨면서 해보는 겁니다, 형님들. 다 총 쏘는 직업 하는 거야? 남발 형님 신섭 가십니까? 근데? 내일? 형님은? 통발 하나? 괜찮지, 형님. 형님도 육섭 가실 건가요? 난 12시니까 형님 시간 잘 맞춰야 돼요. 통발 하나 정도 빼면 좋죠. 날라다니고 이런 건 없나 보네. 점프를 두 번 누르면 비행 상태로 전환된다. 오. 오, 오. 이야. Alt 스키 내려가고 스페이스 위로 올라가고. 오. 오. 용상님 어서 오십시오. 하늘을 날고 있습니다, 지금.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겠는데요. 아, 이게 최대구나. 위로 올라가는 게 아니야?
농사 형님도 어서 오시고요. 근데 낮에는 못하고 저녁엔 리세해야 되고, 저도 이번 주 일요일날 장인어른 생신이셔가지고 그래도 하나는 돌려야지요. 한번 신섭이니까 한번 재미로 한번 돌려보려고요. 또 대만애들 한번 좀 때려봐야지 형들. 도망가라고? 스킬 써보자. 어우씨, 여기선 날 수 없구나. 평타가 2. 아, 무빙샷은 안 되네. 무빙샷은 안 되는구나. 오, 뭐야. <laughs> 진짜 로봇 탑승하는데? 신섭은 사막만 도착해도 무덤 가야죠 형님. 그리고 10번 팔아야 돼. 10번 형님. 제가 보니까 다 뒤두두 맞출 거란 말이에요. 오. 그리고 이제 영웅무기 먹어서 바로 팔아야죠 형님. 볼게요. 아, 이제 뭐 나오네 형님들. 뭐야, 왜 렉이 걸려? 왜 멈췄는데? 자, 튕겼어요 형님들. 벌써 망김 냄새가 살짝 나네요. 튕기는 거 보니까. 왜 잘 크고 있네.
초반 영변 전략이 먹힐래나요? 다들 선수라. 그래서 좀 전략이 필요한데 남발령. 그러니까 뭘 팔지 목적을 정해야 되거든 남발령. 저는 이게 맞는 것 같아요 남발령. 빠르게 사람 한 3명 모아가지고 형님 신중한 공격 기억나죠? 그거 자극을 하던가 아니면은 10번 오문도 괜찮다고 봐요 형. 저는 신중한 공격만 한 2주 팔아도 2주가 뭐야, 한 달 팔아도 형 짭짤할걸? 그렇지 않을까요? 대신에 혼자서 힘들고 이제 좀 꾸려야지 한 3명 이렇게. 동사 형님은 요거 안 해보십니까? RF? 재미로 잠깐 한두 시간 한번 해보고. 그래도 또 색다른 그래픽이니까. 아, 아예 해보지도 않아요? 아, 시간이 없어요? 그치. 뭐가 화면이 멈췄나 내 거? 형, 제 거 화면 보이나요? 멈췄나요 혹시? 유튜브 화면 혹시 멈췄나요 형님들? 바이오슈트. 뭔가 멈춘 것 같지?